약 1km 앞 우회전하세요. 약 700m 앞 광안리 방면 우회전하세요.
약 300m 앞 광안리 방면 우회전하세요. 잠시 후 우회전하세요. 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. 약 2km 앞 우회전하세요.
약 400m 앞 시속 50km 고정형 이동식 단속 지점입니다. 이어서 시속 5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 잠시 후 시속 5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. 오른쪽 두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. 약 700m 앞 월륜교차로에서 광안리 수영교차로 방면 우회전하세요. 오른쪽 첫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. 약 400m 앞 시속 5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 약 300m 앞 광안리 수영교차로 방면 우회전하세요. 이어서 시속 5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 오른쪽 첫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. 잠시 후 우회전하세요. 이어서 왼쪽 8시 방향입니다. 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.
잠시 후 왼쪽 8시 방향입니다. 이어서 직진 방향 도시고속도로 입구로 주행하세요. 잠시 후 직진 방향 도시고속도로 입구로 주행하세요. 약 5km 앞 오른쪽 도시고속도로 출구로 주행하세요.
약 2km 앞 회동교차로에서 정관, 철마, 방면 오른쪽 도시고속도로 출구로 주행하세요.
오른쪽 첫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. 약 500m 앞 정관, 철마 방면 오른쪽 도시고속도로 출구로 주행하세요. 잠시 후 오른쪽 도시고속도로 출구로 주행하세요. 5km 이상 직진하는 구간입니다. 약 500m 앞 시속 70km 구간입니다.
평균 시속 70km 구간 단속 중입니다. 오른쪽 첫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. 약 700m 앞 스포원파크 방면 오른쪽 방향입니다. 약 300m 앞 스포원파크 방면 오른쪽 방향입니다. 잠시 후 오른쪽 방향입니다.
이어서 왼쪽 11시 방향입니다. 잠시 후 왼쪽 11시 방향입니다. 약 2km 앞 우회전하세요. 약 700m 앞 우회전하세요.
약 300m 앞 우회전하세요. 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. 잠시 후 우회전하세요. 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. 약 300m 앞 목적지 주변입니다. 잠시 후 목적지 주변입니다.
안녕하세요.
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. 경로 안내를 종료합니다.